Y는 sin x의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보자. 자, 반지름이 r인 원이 있어. 이 원 위에 한 점 P, 이 점의 좌표를 한번 잡아볼 건데, 자, 이거 사인과 코사인의 정의 한번 생각해보자. 사인 x의 사인 세타. 자, 여기 이 동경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했을 때 사인 세타의 정의는 뭐였어? 사인 세타는, 자, 이 점의 좌표 x, y, 그럼 반지름 만약에 r이었다면 r분의 y 좌표지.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좌표지. 그렇다면은 양변에 r을 곱해주면 y는 r 사인 세타가 될 거고, 양변에 r 곱하면 x는 r 코사인 세타지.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x는 r 코사인 세타, y는 r 사인 세타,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야. 자, 이 점의 좌표는 r 코사인 세타, r 사인 세타. 중요하니까 꼭 외우자. 원 위에 한 점을 잡았을 때 각이 세타로 주어지면 r 코사인 세타, r 사인 세타야. 자, 근데 지금 이제 사인 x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어떻게 볼 거냐면 반지름이 1인 원, 반지름이 1인 원을 단위원이라고 하는데 단위원을 잡았어. 자, 1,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반지름이 1인 원. 그러면 이 점의 좌표는 반지름이 1이기 때문에 얘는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가 되겠지. 자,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그릴 건데 여기 각이 세타로 주어졌으니까 이 지금 여기다 그래프 그릴 거야. X축을 세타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사인 x, y는 사인 x의 그래프 그릴 거니까 이 y축은 사인 세타 값이 들어가겠지. 각을 세타라고 잡으면 y축은 사인 세타. 그러면 이 그래프는 y는 사인 세타의 그래프가 될 거잖아. 자, 이렇게 일단 그래프를 그려볼 거야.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이 세타를 다 x로 바꿔버리면 되지, 그치? 자, 그러면은 이 그래프를 이제 사인 세타의 그래프를, y는 사인 세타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즉 각이 세타일 때 y 값은 사인 세타야. 자, 여기에 와서 다시 보면 각이 세타일 때 사인 세타. 사인 세타는 뭐냐면 여기 있어. P의 y좌표가 사인 세타지. 이 사인 세타라는 거는 P의 y좌표인 거야. Y좌표야. 반지름이 1인 원이기 때문에. 그럼 여기다 그래프 그릴 때는 세타에 따라서 y좌표만 찾아서 찍어주면 될 거 아니야. 세타 콤마 P의 y좌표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P의 y좌표, 사인 세타라는 건 사실은 이 높이를 얘기하는 거지, 그치?
자, 1, 그 다음에 여기는 사인 세타. 사인 세타가 y좌표니까 이만큼이 사인 세타란 말이야. 그러면 제1사분면 봐봐. 1사분면이라고 하면 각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지. 90도, 2분의 파이. 자, 1사분면 2분의 파이일 때까지를 보면 y좌표, 여기 사인 세타는 p의 y좌표이기 때문에 y좌표가 어떻게 변하냐면 세타가 0일 때는 y좌표가 1,0 해서 0이지, 그치? 세타가 0일 때는 y좌표가 0이야. 근데 세타가 커질수록 높이는 어떻게 돼? 세타가 커질수록 높이는 점점 높아지지. 세타가 이만큼 커지면 높이 더 길어지고 더 길어지고 계속 커지지, 그치? 근데 2분의 파이가 됐을 때, 즉 2분의 파이, 세타가 2분의 파이가 됐다는 건 이만큼 왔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에 왔다는 거지, 동경이. 그때 P의 좌표가 이 점이지. 그럼 그때의 P의 좌표는 0,1. 그래서 P의 Y좌표는 1이야. 즉 2분의 파이일 때 함수값은 1이 된다는 뜻이야. 근데 그 사이에서는 여기 1사분면에서는 지금 높이가 계속 높아지고 있지. 세타가 커질수록 높이도 커지고 있어. 그럼 여기에선 증가하는 거야. 자, 요게 매끄럽게 요렇게 증가하게 돼 있어. 자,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2사분면은 이제 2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지, 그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80도 파이지. 그러면은 파이까지는 어떻게 변할 것인가? 그럼 세타가 이만큼이야. 그럼 동경이 여기에 왔어. P점이 여기 있고, 그때 y좌표는 이만큼이잖아. 근데 세타가 더 커졌어. 그럼 이렇게 돼. 그러면 y좌표가 이만큼이야. 그럼 y가 점점 어떻게 되고 있어? 세타가 커질수록 y값은 점점 작아지고 있지, 그치? 그러다가 파이에 왔을 때는 마이너스 1,0, 즉 y좌표가 0이잖아. 파이에 왔을 때 0인데 그 사이에서는 높이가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었어. 점점 이 값이 사인 세타의 값이 작아지고 있지. 요렇게 그려줄 수 있어. 자, 그 다음 3, 4분면. 자, 여기는 파이였고 3, 4분면은 2분의 3파이. 여기까지가 2분의 3파이까지지. 파이에서 2분의 3파이까지. 자, 이때는 또 어떻게 되는지 보면 이제 세타가 여기서부터 이만큼 온 거야. 자, 여기에 동경이 위치해. 그럼 이 점의 좌표가 P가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럼 이때는 이 좌표가 어떻게 되냐면 y좌표가, 자, 어쨌든 코사인 세타, 콤마 사인 세타기는 한데 사인 세타 y값이 음이지. 음수가 되는 거야. 그럼 이 3, 4분면에서는 음의 부분에 나타나게 된다라는 뜻이야. 근데 지금 절대값을 봐봐. 세타가 커질수록 세타가 이제 더 커졌어. 그럼 여기에 왔어. 그랬더니 이만큼이 이제 y값이 되지, 그치? 절대값이 점점 커졌어. 근데 이 부분에서는 사인 값이 마이너스잖아. 그럼 절대값이 커졌다는 건 값이 점점 음의 값으로 작아지고 있다는 뜻이지. 근데 2분의 3파이가 딱 됐을 때는 0, 마이너스 1, 요점 P가 여기에 오니까 y좌표 마이너스 1. 그래서 2분의 3파이일 때는 마이너스 1의 값을 갖는데 그 사이에서는 점점 작아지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 2분의 3파이에서 자, 4사분면 2파이까지지, 그치? 자, 2파이까지를 보면 2파이가 됐을 때 1,0에서 0의 값을 가지고 그 다음에 세타가 이만큼 왔다. 그러면 이렇게 돼서 y값이 여기 있지만 세타가 더 커지면 이렇게 되지, 그치? 자, y값이 둘 다 음인데 각이 커질수록 절대값이 작아지고 있으니까 음의 값으로 점점점 커진다는 뜻이지. 그래서 여기에서 0이 될 때까지 이렇게 커지는 거야. 그래서 그래프의 모양이 이렇게 돼. 그러면 2분의 파이보다 더 클 때는 어떻게 될까? 아, 2파이보다 더 클 때는 2파이까지 왔어. 그 다음 어떻게 돼? 여기서부터 다시 반복이 되겠지. 처음 여기서부터 아까 했던 모양 그대로 반복이 되잖아. 이 모양이 그대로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반복, 똑같이 반복이 되는 거야. 여기 음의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 반복이 되는 거야. 그래서 y는 sin x의 그래프, 이 함수는 주기함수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지. 되겠지? 자, 그거 그림 여기 있으니까 꼭 다시 한번 읽어봐봐. 다시 이렇게 그래프 그려보고, 자, 한 번 더 확인을 해봐봐. 자, 여기 정리된 거, 여기 다시 보면 y는 sin x 보면 0부터 2분의 파이까지는 제1사분면이지. 자, 2분의 파이에서 파이까지는 제2사분면, 여기는 제3사분면, 그 다음 제4사분면. 자, 이것만 딱 하고 나면 이게 한 주기로 해서 얘가 똑같은 모양이 또 그대로 반복이 되는 거야. 음의 부분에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모양이 계속 반복이 되고. 알겠지? 이 부분만 잘 그려줄 수 있으면 되겠지. 자, 이렇게 하고 보면 먼저 정의역은 모든 실수값 다 가지지. x는 모든 실수값 다 가지잖아. 자, 세타의 그래프, y는 sin 세타의 그래프를 그렸고 그 세타를 그냥 이제 x로 바꿔서 함수로 돌린 거야. 자, 그러면 x는 모든 실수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치역은 y의 범위는 y는 마이너스 1과 1을 넘어서지 않지, 그치? 그래서 치역의 범위는 마이너스 1 이상 1 이하야. 그러면 마이너스 1이 최소값이 되겠고 1이 최대값이 되겠지, 그치? 최대값 1, 최소값 마이너스 1이야. 그 다음 1사분면부터 4사분면까지 이만큼의 모양이 계속 똑같이 반복이 되는 주기함수잖아. 그래서 주기는 얼마가 되냐면 1사분면부터 4사분면까지 2파이가 주기가 되겠지. 한 바퀴, 한 바퀴 360도 2파이잖아. 2파이가 주기야. 자, 그 다음 이 그래프를 보면 여기에 이 그래프가 여기에도 똑같이 이렇게 그려지잖아. 그치? 근데 그래프 모양을 보면 여기 이 모양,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보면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가 되지, 그치? 그래서 이 그래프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인 기함수가 되는 거야. 자, 그래프 많이 그려봐야 된다. 그려서 완전히 익혀야 돼.